칼륨이 풍부한 음식에는 바나나, 고구마, 감자, 시금치, 브로콜리, 토마토, 아보카도, 콩류, 멜론, 오렌지, 키위, 해조류, 우유, 요구르트 등이 있습니다. 이들 식품은 쉽게 구할 수 있고 식사에 자주 포함시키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칼륨은 채소와 과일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식단을 짜면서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바나나는 하루 한 개로 충분한 칼륨을 공급할 수 있고, 삶은 감자나 고구마는 포만감도 크고 식이섬유도 풍부해 혈압 관리에 좋습니다. 칼륨이 우리 몸에서 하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나트륨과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. 우리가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나트륨이 많아지고 이로 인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올라갈 수 있는데, 칼륨은 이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즉, 칼륨이 충분히 있으면 몸속 염분이 줄어들고 혈관이 이완되어 혈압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또 칼륨은 심장의 리듬을 안정시키고 근육과 신경의 기능을 조절하는 데도 필요합니다. 하지만 칼륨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칼륨을 잘 배출하지 못해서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질 수 있는데, 이 경우엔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고혈압이 있으면서 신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칼륨 섭취량을 의사와 상담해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일반적인 건강 상태에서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.